안 했거든?
구미님 오늘은 고백데이래요. 구미님이 가치코인은 하지 말라 했지만 그래도 이 말은 꼭 해야겠습니다. 구미님 데뷔해서 정말 정말 고맙고 좋아하고 사랑해요. 뽀뽀 쪽쪽쪼로 쪽쪽쪽쪽 코로록 쪽쪽.
일일이! 일일이! 일일이 찾아야 돼! 일일이! 전화왕!
한정형 나오면 바꿀라 했는데 뭐뭐 그와 십칠 일은 고백데이래요. 그러니 묘야님 완전 완전 사랑하고 좋아해요. 뽀뽀.
어, 짝짝 깔아 쩌쩌트레요. 쩍쩍쩍쩍쩍쩍쩍.
아보보 다 피했어.
롬님 오늘은 고백데이래요. 그러니 고백할게요. 롬님 첫눈에 반했어요. 완전 좋아하고 완전 완전 사랑해요. 뽀뽀 쪽쪽쪽쪽쪽쪼로 쪽쭉쭉쭉쪽쪽쪽쪽.
아, 아, 아. 용기님 너, 너무 귀엽고 좋지만 고백 받아주면 저 경찰서로 실려가는 걸 괜찮아요. 안 돼요! <laughs> 저, 저 방송 어디 하고 싶어.